네, 다음은 useMemoized 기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memoized라는 이름만 들어서는 뭔가 데이터를 저장해 놓고 무슨 caching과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네, 그래서 이 memoized를 어, 검색을 해 보시면은 이렇게 써 있습니다. 컴퓨터 프로그램이 동일한 계산을 반복할 때 이전에 계산된 값을 메모리에 저장함으로써 어, 동일한 계산의 반복을 제거하여 어, 프로그램의 실행 속도를 빠르게 수행할 수 있다. 그런 기능을 memoized라고 한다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기능을 이 hook에서는 useMemoized에서 수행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예제를 짰는지 한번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일단은 hook widget을 상속을 받고요. 여기에 보면 use state를 두 개를 선언했어요. 하나는 단순히 int의 그 state, 그래서 더하기를 눌러서 화면이 갱신되게끔 하기 위한 어, 변수고요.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state는 배열을 담고 있는, 그리고 int의 배열이죠. 그래서 이 numbers는 어, value notifier의 list int를 음, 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value를 deep use memoized page라, page라는 위젯으로 넘겨줬습니다. 그래서 화면이 갱신되면은 당연히 rebuild가 어, 되겠죠. 여기에서 여기를 눌러주시면 자, rebuild가 호출이 되죠. rebuild가 호출이 되고 일단은 여기 useMemoized는 호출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최초에 뒤로 나갔다가 들어오실 때 보시면 예, 고차원 연산 혹은 에이피아이 호출이라는 프린트문이 찍히는 것을 볼 수 있죠. 그거는 이제 numbers가 등록이 됐을 때 이 useMemoized 함수가 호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calculate sum, 즉 이 넘, 넘겨받은 그 배열의 int 값을 모두 합한 어, 그런 연산을 처리하는 함수예요. 근데 이거는 아주, 그 아주 단순한 연산이기 때문에 그렇게 컴퓨터 resource를 많이 잡아먹는 그건 아니지만 어, 많이 잡아먹는 연산, 고차원의 연산이라고 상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그것을 통해서 이 연산을 하게 되면은 이게 변경되면 될수록 계속 여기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어, 앱이 조금 퍼포먼스가 떨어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값이 변경되지 않은 한 어, 이 이전 값을 연산해 놓은 값을 저장을 해 놓는 거죠. 예, 그래서 그 값을 어, 출력을 해주는 거고 이렇게 두 번, 세 번 눌러도 이 고차원의 연산 혹은 에이피아이로 호출, 이 프린트문이 안 찍히는 걸로 봐서는 이 sum이라는 값을 저장해 놓는 거죠. 언제 이거를 업데이트를 해주냐면 이 똑같이 오의 배수일 때, 이 카운트가 오의 배수일 때 numbers에다가 이 카운트의 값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열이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오가 됐을 때, 오가 됐을 때 고차원 연산을 하게 되고 어, 값은 이십으로 늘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자 이것이 memoized다. 자, 이것이 memoized고요. 그래서 이것을 사용할 때는 뭔가 이제 필터, 필터가 적용되어 있고 얘 필터가 바뀌지 않는 한 에이피아이 호출을 할 필요가 없는, 없을 때, 그럴 때 어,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caching 처리를 조금 어, 용이하게 할 때 사용하면 좋겠죠. 근데 사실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어, 상태관리 라이브러리를 쓰게 되면은 이걸 굳이 쓸 필요는 없는 거죠. 아무튼 뭐 이런 기능으로 어, 후, 플러터 hook만 사용을 하더라도 어, 이렇게 그 앱을 만들 수 있게 만들기 위해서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이것이 이제 useMemoized다 라는 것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useCallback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useCallback. 이 이름이 잘못되어 있네요. 자, useCallback을 사, 살펴볼 건데요. useCallback은 useMemoized랑 아, 조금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다른 게 있다면은 useCallback은 caching이 아니고 그냥 함수 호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함수 호출이고 그 다음에 이 callback 여기 보시면 마우스 오버 해보시면 함수만 담을 수 있습니다. 함수만 담을 수 있고 이 memoized 같은 경우에는 함수 플러스 값도 처리가 된다. 그래서 지금 요거를 먼저 보시면 이렇게 memoized처럼 사용할 수 있죠. 얘 그 두 값을 더하는 거죠. 두 값을 더하는 거고 얘를 사용할 때는 함수기 때문에 이렇게 함수를 호출을 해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해주면은 callback이 계속 호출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보통 이 두 번째 키 값을 빈 배열로 하게 되면은 그, 아, useEffect 같은 경우에는 그 initState처럼 어, 사용이 됐잖아요. 아, 한 번만 호출이 되는 그런 건데 이렇게 호출 call 어, callback을 함수로 호출을 하게 되면은 얘는 계속 이 useCallback을 사용을 하게 된다 라는 거고요. 반면에 자, useMemoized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함수를 호출하게 되, 아, 함수를 리턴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마우스 오버해 보시면은 이렇게 함수죠. int를 반환하는 function int int의 함수다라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걸 사용하기 위해서는 여기에 값을 넣어 주시면 됩니다. 이하고 오를 넣겠다 하게 되면은 예, 칠이 되는 거죠. 이 두 개의 값을 더하는 것이 되는 것이고 조금 어, 얘는 이제 caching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화면을 갱신을 하더라도 rebuild만 호출이 될 뿐 요 안에 memoized가 호출이 되지 않는 것으로 봐서 이 add function, 이 함수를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caching하는 거예요. 더 이상 얘를 호출하지 않는 거죠. useMemoized를 호출하지 않고 바로 여기를 호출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하고 오를 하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얘는 int, int 값을 callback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사용할 때는 이렇게 값처럼 사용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됐을 때는 똑같이 memoized가 호출이 되지 않죠. 그러니까는 callback을 사용할 이유는 사실 저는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useMemoized만 써도 충분히 사용을 가능하기 때문에 callback은 왜 이거 만들어놨는지 조금 의, 의아하다. 근데 한번 다뤄봤고요.